여러분들 혹시 이런 분 계십니까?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아, 다이어트보다 더 힘든 전쟁이 시작됐구나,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 혹시 어젯밤 늦게 주무셨습니까? 혹은 거의 못 주무셨습니까? 잠을 못 자면요, 여러분의 뱃살이 야근을 합니다. 의사로서 확실히 말씀드립니다. 수면 부족은요, 다이어트의 공식적인 적입니다. 제가 외래에서 제일 자주 듣는 말이 하나 있어요. 닥터리, 저는 먹는 것도 좋고 운동도 하는데 왜 살이 안 빠질까요? 저는 딱 한 가지 묻습니다. 잠은 충분히 주무십니까? 이 질문이 나오는 순간 많은 분들의 표정이 굳어집니다. 수면이 다이어트의 첫 단추입니다. 잠을 못 자면요, 배고픔 호르몬인 그렐린이 급등합니다. 몸이 다이어트 중이라는 사실을 잊고 먹어, 먹어, 계속 먹어 이렇게 밀어붙인다는 말이에요. 의지가 약한 게 아닙니다. 호르몬이 여러분들을 흔드는 겁니다. 둘째, 잠을 못 자면요, 포만감을 주는 렙틴이 줄어듭니다. 평소에는 조금만 먹어도 배부르던 분이 갑자기 끝도 없이 들어가는 위장처럼 변합니다. 이것은 여러분의 탓이 아닙니다. 렙틴이 퇴근해버린 거예요. 세 번째, 하루만 못 자도 인슐린 저항성이 나빠집니다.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. 하루만 잠을 설쳐도 식사 후에 혈당이 크게 뛰고요, 지방 저장 스위치가 켜집니다. 잠을 못 자면 몸이 지방 저장 모드를 자동으로 켠단 말이에요. 결론적으로 잠을 못 자면요, 여러분의 몸은 이렇게 말합니다. 오늘도 야간 작전 시작! 지방 저장 모드 가동! 준비 완료! 다이어트의 첫 단계는요, 식단도 운동도 아닙니다. 잠을 회복하는 것부터 시작입니다. 잠이 부족하면 몸은 배고프고 배불러지지 않고 혈당은 불안정해지고 지방은 더 잘 쌓이는 몸이 됩니다. 결론은 간단합니다. 잘 자는 사람이 더 잘 빠집니다. 다이어트를 결심했다면요, 제일 먼저 잠을 푹 주무십시오. 오늘 밤부터 실천하시기 바랍니다. 하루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, 수면이 다이어트의 핵심입니다.